자, 오늘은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드디어 공매도 제도 개선을 위한 청원에 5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그동안 공매도 제도 개선을 위해서 여기 청원에 참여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 상단의 전화번호 010-2173-6734로 저희 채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특별히 VIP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VIP 종목은 원래 유료 회원들한테 드리는 종목인데요. 제가 오늘 one day special로 무료로 VIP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173-6734로 구독 완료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구독하신 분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구독 완료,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one day special로 VIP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뉴스가 터지면은 최소 200%에서 500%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2023년 준비한 종목 중에 가장 핫한 종목이 될 것이다. 인생 역전 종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청원 5만 명 달성 기념 이벤트 상단의 전화번호로 구독, 구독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모든 분들께 이 VIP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어디까지 빠지나 황제주 자리 반납한 에코프로 개미도 던졌다. 이런 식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를 유발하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거 누가 한 겁니까? 공매 세력들이 하고 있는 짓이에요. 여러분들, 공매 세력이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공매 세력들이 여의도에 49인 이하 VIP 고객만 취급하는 바로 개관놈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VIP 49인 이하 고객들은 부자들만 있어요. 개민 투자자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부자들만 있는 애들 돈 가지고 공매도를 쳐서 얘네 부자들 배떼지 불려주는 데만 집중하고 있는 세력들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를 위한 여의도 개관 세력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의도 개관들이 이렇게 공매도를 유발시키는 기사를 계속해서 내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절대 이거에 현혹되거나 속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어떤 회사입니까? 에코프로는 진짜 세계 1위의 제 세계 1위의 양극재 회사예요. 근데 이렇게 K배터리를 선도했던 세계 1위의 양극재 회사를 깎아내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뉴스에 여러분들이 절대 이제는 속아서는 안 된다 말씀드리겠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차피 이 종목들 200만원에서 500만원까지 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절대 이런 거에 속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삼성전자가 오를 때, 그리고 과거에 K바이오가 오를 때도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왔어요. 여러분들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자, 보이시죠? 에코프로 김병훈 대표가 얘기했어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제 조만간 상장될 건데 3년 내 세계 1위의 전구체 회사가 되겠다. 이런 포부를 가지고 있고, 하반기에 3, 4공장 착공 들어가고요. 2025년도에 생산 능력 3배로 늘리고 5천억대 자금으로 상장을 조달하고 미국 IRA 국산 전구체에 큰 기회를 가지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났어요, 여러분들. 하이니켈 전구체 시장에서 전세계 1위의 포부를 가지고 있는 에코프로의 자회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게 상장을 앞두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 계속해서 공매 세력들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속아서는 안 된다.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자회사 상장이 줄줄이 이어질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다시 에코프로 급등 나오면 그때 사실 겁니까? 절대 아니란 얘기죠. 지금 미리 사주셔야 되시고 지금 팔아서는 안 된다. 절대 공매 세력한테 속아서 팔아서는 안 된다. 투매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투매에 동참해서는 우리가 공매 세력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 더러운 공매 세력을 여의도에서 없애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데 뭉쳐야 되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에 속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면은 에코프로의 계열사가 이렇게 많다는 얘기예요. 지금 계열사 현황이 에코프로, 에코프로 HN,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EM, 에코프로 글로벌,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AP, 에코프로 CNG, 에코프로 로지스틱스까지 이렇게 어마어마한 계열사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게 상장이 될 거고, 그 중에 근데 뭐가 없습니까? 뭐가 없습니까, 여러분들? 리튬 관련 광물자원 회사가 없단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에코프로가 리튬 관련 광물자원회사를 인수가 유력하다 말씀드린 것이고, 이 인수가 유력한 회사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죠. 이 회사 지금 매수하시면은 최소 10배 수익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올 하반기에 수익 내시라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173-6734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에코프로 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회사 제가 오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24시간 제 핸드폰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밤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저녁이고 아무 때나 문자 달란 얘기예요. 문자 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답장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에코프로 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리튬 관련 광물자원회사 주가 10배 올라갈 회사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제2의 금양이 될 회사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 인생 역전 종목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상단의 전화번호 010-2173-6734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저한테 답장 받으시고 큰 수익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학습 효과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2021년도에 테슬라를 공매도 쳤던 세력들이 44조의 청산을 당하면서 쪽박을 찼다는 얘기예요. 결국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테슬라 공매도 쳤던 44조가 쪽박을 찼는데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그룹 공매도 친 1.3조 원의 공매 세력은 이거는 파산이 거의 확정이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빌릴 주식도 씨가 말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빌릴 주식도 씨가 말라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단기적으로 BM 50만원, 에코프로 200만원은 단기적으로 오는 것이고, 우리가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BM은 200만원 이상까지 무조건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리겠고, 에코프로는 여러분들 500만원 이상까지는 무조건 가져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제 말이 틀린지 맞는지는 그때 가서 판단하시고, 박순혁 작가님은 더 높은 가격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보수적으로 이렇게 잡아서 말씀드리는 것이고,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고 화이팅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화이팅 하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화이팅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여러분들의 기운을 좀 받고 싶으니까 화이팅이라고 반드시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